수업한다. 자, 나머지 정리란 뭐 할 때 쓰는 거다? 1차식으로 나눈 것만 가능해. 그래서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오직 뭐만 구할 수 있어? 나머지만 구할. 몫은 구할 수 없다. 그치? 몫은 관심이 없는 거지. 나머지에 관심이 있는 거니까. 자, 봐. Fx를 x 빼기 알파로 나눈 나머지를 한번 구해볼 거야. 나눈 나머지. 그러니까 식으로 쓴다. Fx는 쓰면 뭘로 나눴어? 이놈으로 나눴지. 그러니까 x 빼기 알파 곱하기 몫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qx로 쓴다고 했어. 더하기 나머지 r 쓰면 되지. 자, 여기 나온 놈이 1차식이니까 나머지는 그냥 상수항 잡으면 돼. 이게 숫자야. 맞아? 여기가 2차식이면 여기 나머지 뭐라 잡은다고 했어? 1차식. 여기가 2차식이면 여기 1차식. 3차면 2차이야. 그러니까 얘는 바로 수치대입법이 있어. 이거 항등식이라고 했지. X에 알파 집어넣는다. 대입하면 여기 0 되게 만들려고. 따라서 F알파는 이까지 싹 0 됐지. 남는 게 뭐야? R. 봐라, 나머지가 뭐 한 거냐? 이 fx식에다가 이 주어진 놈이 뭐 되는가? 0 되는 x값을 집어넣은 거와 똑같네. 그냥 이게 나머지 정리라고. 중3 거 할 때도 편하게 써먹으면 돼. 인수분해 된다 막 그런 내용 나오긴 할 건데. Fx를 x 빼기 알파로 나눈 나머지 답이 뭐야? F에 뭐 집어넣으면 돼? 0 되는 값 알파. F 알파가 답이라고. 그래서 2번 A 1차식 AX 플러스 B로 나눈 나머지 구하래. 이거 0 되는 X값만 찾아내면 돼. X가 얼마야? 마이너스 A분의 B지. 따라서 이놈으로 나눈 나머지는 F에 뭐였으면 돼? 마이너스 A분의 B. 이게 답이라고. 나머지만 구할 수 있다고 했어. 개념 체크 예를 들면 봐라. 다항식 fx를 주고 이걸로 나눈 나머지 구하래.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얘를 그냥 fx로 쓴 거야. 큰 의미는 없어. 자, 따라서 1번 fx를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 답이 뭐야? F에 이거 집어넣으면 답이지. 계산하면 답이네. 밑에 거 마찬가지. 이놈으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거 0 되는 값 집어넣으면 되니까 F에 네모 넣어서 계산하는 게 답이네. 남지현 여기 뭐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2요.
계산한다. 대입해 계산. 불러.
마이너스 16.
빨리빨리 못 불러?
대입하는 것도 어렵냐? 지금 이게?
아니, 아니요.
글씨가 안 보인다고?
네.
너 글씨 안 보인다고 했어 방금? 이 글씨가 안 보인다고 했어 방금?
저 잘 안 보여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안경을 썼는데도 잘 안 보인다. 수업을 하지 말자고? 안 보이니까?
아니요.
앞으로 와 빨리. 너 가장 쌤이 싫어하는 말하고 뭐, 안 보인다고. 왜 앞에 앉아 뒤에 앉냐고. 앞에 앉아야지 그러면. 빨리 옮기라고 자리. 글씨 보여 안 보여?
보여요.
그게 잘 안 보이고 그냥 보여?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5인가? 20, 아니 27? 27. 2x 빼기 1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고 했으니까 0 되니까 얼마 집어넣으면 돼? 2분의 1 집어넣으면 되네. 불러봐 지원이 씨.
4분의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2분의 3 마이너스 1.
답은?
2분의 1.
네, 지금 이게 뭐야? 지금 구한 게? 나머지 구한 거라고. 나머지 정리는 반드시 정확하게 알아야 돼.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만 구할 수 있어. 1차식으로 나눈. 그 1차식에 0 되는 x값을 주어진 식에 대입하면 된다. 유제 간다. 대표는 과제물이야. 풀이 나와 있고 똑같은 문제니까. 자, 이놈을 뭘로 놓을 거야, 쌤이? fx로 놓고 갈 거야. 왜 놨어? 대입하기 편하려고. 뭐로 나눴냐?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가 15라고 했어. 요 밑줄 친 놈을 식으로 써내면 돼. 이거 0 되는 값 누구야? 2지. 따라서 나머지 식 어떻게 쓰면 돼? F에 2 집어넣으면 얼마다? 15다. 이거 풀면 돼. 되냐? 아직 끝나지 않았어. 지금 뭐 이걸 이용해서 뭘 구해야 돼? A를 구하면 fx가 완성돼서 최종적으로 마무리. 우리가 구할 건 뭐야? X 빼기 1로 나눈 나머지니까 결국 구할 건 뭐야? F의 1값을 구하는 거야. 되냐? 자, 이제 뭘 먼저 구해야 된다?
A.
A를 먼저 구해야 돼. 2 집어넣는다. 16 빼기 16A 맞아? 플러스 4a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마이너스 7 이게 얼마라고? 15다. 풀면 돼. 계산하면 마이너스 12a는 이거 계산해서 이거 넘길 거야. 그러니까 여기 12가 됐지. 그래서 a 얼마야? 마이너스 1. 그냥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제 일단 뭐야? Fx가 완성된 거잖아. 선생님이 그랬잖아. 이 부분이 제일 어렵다고. 여러분한테 와닿는 느낌이. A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얼마야? 플러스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x 빼기 7. 이제 완성됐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 누구만 구하면 돼? F의 1값 구하면 1, 2, 3 빼기 7 하면 이게 바로 답이겠네. 답 얼마야? 마이너스 8이 답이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뭐 이용하고 구하겠다? 나머지 정리. 자, 갈수록 어려워진다 했으니 잘 기억합니다. 이 부분이 제일 어렵다고요. 지금 아직 어려운 문제는 나오지 않았지만.
안녕하세요. 저 하늘공고
예. 아, 예.
일단 수학은 아직 안 왔거든요, 책.
수학이 안 왔어요?
네.
<laughs> 수학이 중요한데. 아, 영어밖에 안 왔어요?
수학이 네.
언제 와요?
이게 넘을 수도 있어요.
이번 주 와요, 여기 있네. 아, 그래요?
네. 다음 주 목요일까지 수능특강 전부 다 발표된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교수 지원 자료 있잖아요.
아, 나오는데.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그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신사부는 아예 받지도 못해서 저희가 비상은 아마 찾아봐야 되는데 네?
아, 안 받았어요? 이거 우리 신상은 하나도 안 받았는데, 그러면. 책이 넘어가면서 이거 학교 자료 같은 자습 같은 거 받아야죠.
네. 음,
나올 대로 주세요. 급한 건 아니잖아.
그거를 대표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자습만 있어도 돼요, 교사요.
신사부 교사용 자습서 자체가 아예 저희가 책을 못 받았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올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그래가지고 조금 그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예. 유제 2-2번. 이거 뭘로 놓고 풀자고? Fx. Fx가 마음에 안 들면 gx 뭐 다른 거 h 상관없어. 근데 일반적으로 fx로 많이 놓는 거니까. 그래야 대입할 때 식 쓰기가 편하잖아. 뭔가 기준치를 주는 거니까. 자, 이제 이번에는 모르는 게 두 개나 있어. 그러니까 당연히 이 식을 두 개 준 거지. 첫 번째 줄에서 식 하나 쓸 거야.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니까 f의 얼마? 마이너스 1은 얼마다? 마이너스. 이거 하나 풀면 돼. 밑에 식은 뭐야? F의 0 되는 값이니까 마이너스 2면 1 나온다. 자, 그래서 이 식 두 개 세우면 AB에 관한 식이 나오지? 연립하면 AB가 구해지네. 끝.
대입 마이너스 1 계산만 잘하면 돼. 플러스 a 마이너스 b 빼기 5는 마이너스 1. 이쁘게 정리해볼까요? A 빼기 b는 넘기니까 얼마야? 5가 되겠네. 밑에 거 마이너스 2 집어넣었어. 마이너스 8 4a 마이너스 2b 빼기 5는 1이다. 넘기면 4a 빼기 2b는 12가 되나? 마이너스 14가 되나? 14지? 넘어가니까 14. 2로 나눠지네. 그래서 2a 빼기 b는 7. 자, 그럼 여기 있는 이놈하고 이놈 뭐 하면 돼? 연립하면 되지. 자, 그대로 놓고 뭐 할까? 빼면 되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a 값. B는 얼마야? 마이너스. 그래서 a, b 값. 최종적인 답 a와 b를 곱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6. 자, 이제 지금부터 어려워질 거야. 지금부터 어려워질 거야. 자, 유제 13-1번이야. 지금부터는 너네들이 식을 추가로 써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누가 잡아야 돼? 내가 잡아야 돼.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상수항이 나올 거야. 그러니까 R로 잡아도 되고 아니면 A로 잡아도 되고 편할 대로 잡으면 돼. 얘는 숫자니까 어차피 얘도 숫자고. 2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고 했어. 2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뭐라고 잡아야 돼? 1차식 이하니까 ax 플러스 b. 정확한 표현 이하로 잡아야 돼. 이하. 아무튼 식 쓸 때는 이렇게 쓰는 거야. 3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고 했어. 반드시 뭐 잡아야 돼? 2차식 이하. Ax의 제곱 bx 플러스 c 이하. 이렇게 잡으면 돼. 자, 그래서 이제 물론 또 더 있겠지만 뭐 대부분 3차까지 많이 나오니까. 자, 이놈이 그런 문제인데 fx는 주지는 않았어. 자, 이제 아무튼 첫 번째에서 알 수 있는 거 나머지 정리 쓰면 돼. Fx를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가 10이니까 f의 마이너스 1은 얼마다? 10이다. 하나 세우고. 밑에 x 빼기 4로 나눈 나머지가 3이니까 f4는 얼마다? 마이너스 3이다. 됐지? 자, 이제 여기까지 해놨고 이제 밑에 문제를 써내면 돼. 이놈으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고 했어. 식 쓴다. 식 써봐, 지원이. 검산식으로. Fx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4 qx.
자, 이제 이게 핵심이네. 이게 핵심이라고.
이 네모칸에 뭐 써야 돼?
ax 플러스 b.
그러지. Ax 플러스 b. 왜? 지금 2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으니 이 부분을 ax 플러스 b로 써서 결국 a하고 b 구하는 문제. 되냐? 그럼 위에 나온 조건을 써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자, 그러니까 첫 번째 조건 뭐라고 했어? F에 마이너스 1 넣으면 12라고 했지. 자, x에 마이너스 1 넣을 거야. 그럼 봐라, 놀랍게도 여기에 마이너스 1 집어 0 돼버리지. 이까지 다 0 된다고. 남는 거 뭐야? 마이너스 a 플러스 b 12. 식 하나 만들었죠. 두 번째, f에 4여면 얼마라고? 마이너스 3이라고 했어. 자, 봐라. 여기다 4여면 뭐 되냐 또? 0 되지. 맞아? 남는 건 뭐야? 얘만 남네. 아, 대입해. 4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봐, 결국 연립만 잘하면 구해지는데 쌤하고 같이 하니까 쉽게 느껴지지만 막상 실전에서 이 네모칸 ax 플러스 b를 잡는 게 매우 중요하다. 사용된 문자가 ab가 하나도 사용되지 않았으니까 ab로 썼고, 혹시라도 ab가 이렇게 요 식에 ab가 들어있으면 혹시 이런 문제일 때는 나머지를 다른 문자로 잡으면 돼. 잡을 경우는 px 플러스 q로 잡다든지. 연립하면 끝나네. <clears throat> 빼면 되니까 마이너스 5a는 15. A가 얼마야? 마이너스 3. A가 마이너스 3이니까 b는 얼마인가? 9가 되나요? 자, 그래서 답을 써야 돼. A는 마이너스 3, B는 9로 쓰면 안 되고 나머지는 이게 나머지잖아. 반드시 식으로 써야 돼. 최종적인 답 뭐라고 써야 돼? 마이너스 3x 플러스 9다 라고 써주면 돼. 이게 답입니다. 식으로 써야 됩니다. 유제 13-2번도 똑같은 문제네. 그지? 좀 더 어려울 거야. 유제 13-2번은 좀 더 어려울 거야. 자, 똑같은 식 만들어내면 돼. 첫 번째에서 만들 수 있는 식 뭐야? F의 1려면 얼마다? 마이너스 8. 두 번째 식에서 만들 수 있는 거 뭐야? F의 마이너스 1. 지금 뭐 쓰고 있는 거야? 나머지 정리 쓰고 있는 거야. 나머지 정리. 자, 이제 문제 간다. 이 세 번째 줄에 있는 놈을 식으로 써내야 돼. 식으로 써내야 된다. Fx를 뭘로 나누었어? X제곱, 어렵다. x 빼기 2로 나누었어. 몫이 얼마야? X제곱. 몫은 알려줬네. 2x 빼기 5. 뭐 더하기 뭐 써야 돼? 나머지 써야지. 나머지.
몇 차식으로 나눴냐 지금 이거? 2차식으로 나눴지. 이게 몫이라고 했고 몫을 qx로 잡을 필요가 없었지. 아예 줬으니까. 희수 뭐라 잡아야 돼 나머지?
A.
그지? 2차로 나눴으니까 ax 플러스 b로 다 식은 완성했어. 자, 이제 우리가 구할 게 뭐냐면 이거 구하라고 했어. Fx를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니까 구하는 답은 뭐야? F의 마이너스 1 구하는 거. 이게 답이지. 되냐? 뭐가 완성이 돼야 돼? AB가 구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자, 그래서 AB를 구할 건데 구해놓은 두 놈이 있어. 잘 봐. 반드시 이놈이 인수분해 되지 않는다면 풀어낼 수도 없을 것 뿐더러, 그리고 반드시 요 놈과 이 놈으로 인수분해가 될 거야. 요 인수, 요 인수를 가지고 있을 거야. 모를 때 그냥 인수해보자. 인수분해하면 뭐야 얘가? X 빼기 1, x 플러스 2로 인수분해 되냐? 그리고 몫 그대로 써라. x제곱. 어렵다고 했는데 잘 연습하지 않으면 아마 안 풀릴 수도 있다. 자, 이제 마무리만 잘하면 돼. 이제 f의 1이 마이너스 8, f의 마이너스 2가 4라고 했으니까 대입할 거야. F에 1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8 나와야 돼. 봐라, 놀랍게도 여기다가 1 넣는 순간 어디까지 0이야? 여기까지 0 돼버리지. 여기다 또 나오면 뭐야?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시간. 결국 요 위에 문제와 비슷하게 되네. 두 번째, F의 마이너스 2를 넣으면 얼마가 나와야 돼? 4가 나와야 돼. 되냐? 그럼 또 뭐야? 여기 싹 0이지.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4야. 자, 이거 뭐 하면 돼? 연립하면 되지. b 소거할 거니까 빼면 돼. 빼니까 얼마 나와? 마이너스 3a 플러스 3a. 3a는 얼마야? 마이너스 12가 되지. 그래서 a가 얼마? 마이너스 4. A가 마이너스 4니까 b도 얼마야? B도 마이너스 4인가? 되냐? 자, AB 구했어. 이제 이게 완성된 거지. 이쪽으로 갈게요. 자, 그래서 fx가 완성이 됐어. Fx가 x 빼기 1 인수분해 해놨으니까 x 플러스 2, x의 제곱 2x 빼기 3, 5 빼기 5, 그 다음에 나머지 구해놨으니까 뭐야? 마이너스 ax b. 이렇게 식이 완성된 거지. 자, 구하려고 하는 게 뭐야? 이제 마무리 f의 마이너스 1값 구하라고 했어. 따라서 f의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돼. 대입한다. F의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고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었어. 그럼 얼마야? 여기 마이너스 2 곱하기 여기 1 그대로 쓸게. 곱하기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었어. 1, 2, 5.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1 빼기 4. 이거 계산하면 답이 돼.
계산하니까 여기 마이너스 2 곱하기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6 플러스 4 마이너스 4. 따라서 최종적인 답 얼마? 12 이렇게. 됐어? 그래서 이 문제 관심 있게 해주고 위에 대표 문제도 반드시 풀어서 확인을 꼭 해줘야 된다. 47페이지로 갈수록 어려워질 거야. 남준 할 수 있겠어?
네.
응용이야, 응용. 활용 부분. 나머지 정리 활용. Fx를 x 플러스 3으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3. F의 x 플러스 3을 x 플러스 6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구하라. 식만 잘 세우면 된다. 식만 잘 세우면 돼. 자, 첫 번째 줄에서 식 세우면 끝나. 지훈이 식 세워봐. F 첫 번째 줄에서.
FX는
나머지 정리를 배우면 더 간결하게 쓸 수 있는 건데.
아, F3, 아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그래, 이 식을 하나 세울 수 있는 거 아니냐? 응? 자, 이제 문제 쓸 거야. 나머지 구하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거 0 되는 값이니까 뭐 대 식 쓴다. F의 x 플러스 3을 뭘로 나눴어? X 플러스 6으로 나누었어. 몫은 모르겠어. 나머지는 R 또는 A 쓰면 되지. 왜? 1차식이니까. A로 써 상관없다. R로 써 상관없고. 됐어? 자, 이거를 0 되게 만들어야 할 거 아니야. 맞아? 따라서 x에다가 뭐 집어넣고 싶어? 마이너스 6 대입할 거야. 여기다가. 왜? 여기 0 되게 만들어야 나머지가 구해지는 거 아니야? F에 마이너스 6 플러스 3 문 여기 싹 0이지. 되냐? 계산하면 뭐야 이게? F의 마이너스 3이지. 이게 나머지라고. 어? 선생님 F의 마이너스 3 어디서 구해놓은 것 같은데요? 네, 여기 구해놨죠. 따라 답 얼마야? 마이너스 3. 그쵸? 식을 잘 세워서 차근차근 풀어내면 된다.
14-2번 fx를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두 번째 gx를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가 3. 우리가 풀 문제 3의 fx 빼기 2gx를 뭘로 나눈 나머지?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 구하. 자, 얘는 완전히 나머지 정리 쓰면 되네. 봐라. 거꾸로 갈게. 구하려고 하는 게 뭔지 보자. 이 다항식을 이놈으로 나눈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고 했지? 따라서 이거 0 되는 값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네. 따라서 0 되는 값 얼마야? 마이너스 2지. 그래서 구할 나머지는 f의 마이너스 2 빼기 2 곱하기 g의 마이너스 2. 이거 구하라는 뜻이야. 따라서 필요한 게 뭐야? F의 마이너스 2 값과 g의 마이너스 2 값을 여기서 구해내면 끝나는 거죠. 첫 번째에서 구할 수 있네. 식 써라. F의 마이너스 2는 얼마야? 마이너스. 두 번째에서 식 써라. G의 얼마? 마이너스 2는 얼마다? 3. 다 알려줬잖아, 문제에서. 되냐? 따라 대입만 하면 끝나네. 대입. 3 곱하기 마이너스 2 빼기 2 곱하기 3 하면 되네. 따라 답 얼마야? 마이너스 12. 이렇게 계산되지. 자, 그 다음 13번이, 아니 3번. 14-3번이 플러스가 붙어있네. 플러스란 표현이 붙은 건 좀 어렵다란 뜻인데, 자, 식 써볼게. Fx를 뭘로 나눴어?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을 친절하게 알려줬네. QX. 나머지는 마이너스 3. 두 번째 식 QX를 뭘로 나누었어? X 플러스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1. 문제 fx를 뭘로? X 플러스 3으로 나눈 뭘 구하라? 나머지를 구하라. 식을 잘 써야 할 거야. 자, 첫 번째 1번 줄에서 식 세워봐. Fx를 뭘로 나누었어? X 플러스 1로 나누었어. 몫을 알려줬어. QX. 나머지가 얼마야? 마이너스. 1번씩 쓰면 이렇게 되겠네. 되냐? 두 번째 줄식 세운다.
Qx를 x 플러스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이니까 나머지 정리로 쓰면 돼. 이거 0 되는 값 여기다 대입할 거니까 q의 마이너스 3은 얼마다? 1이다. 그래서 우리가 구할 문제는 뭐야? Fx를 x 빼 더하기 3으로 나눈 나머지 문제니까 결국 우리가 구할 건 f의 마이너스 3을 구하는 거에 답이지. 그래서 자, 이 1번, 2번 식을 이용해서 이제 구해내면 된다. F의 마이너스 3 구하라고 했어. 따라서 x에다가 뭐 집어넣을까? x자리에 마이너스 3.